어느덧 십이월 삼일이죠. 네, 요즘 뭐 언론을 보면 이제 비트코인 뭐 십만 불, 리플, 뭐 이더리움 해서 막 뭐 지금 암호화폐 이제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이제 암호화폐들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러는데, 이제 뭐 어 이제 제 영상 이렇게 많이 보시는 분들처럼 이렇게 몇 년간 파이코인을 쭉 지켜온 분들이 아니면 뭐 왜 또 연기하느냐, 뭐 없는 게 안, 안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말씀도 많이 하세요. 어제도, 어제 휴일인데 이제, 음, 두 분이 오셨었는데 지금 이제 케이와이씨가 안 되니까, 음, 예, 그래서 많이 오시죠. 어, 그런데 그 어떻게 보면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바람 앞에 촛불? 지금 아무도 안 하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지금 이 파이네트워크가 하고 있는 화폐혁명이 정말, 아니, 저는 성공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 왜 그러냐면 제가 보는, 제, 제 나름대로 보는 세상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한번 좀 판읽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판읽기를. 정말로 지금 뭐 가령 이제 이런 거죠. 정말 이렇게 될까요? 뭐 비트코인 대통령 트럼프가 돼서 뭐 지금 뭐 미국하고 유럽하고 뭐 다 난리인데 한국은 아직 없으니까 뭐 이런 것도 나오고, 비트코인 십만 달러는 못 올라갔지만 한 달간 사십 퍼센트 올랐다. 비트코인을 미국에서 국가 비축자산으로 하려고 그러면서 미국, 브라질, 러시아 등도 다 지금 생각하고 있다. 뭐 리플이 지금 뭐 시총 삼 위 올라갔다. 뭐 캐시우드 할매 지금 뭐 인터넷 시대, 코인 시대 열릴 것이다. 지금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예, 뭐 이런 거랑 맞춰서 파이코인도 뭐 이제 mainnet이 뭐 단지 며칠 차이겠지, 한 몇 달 차이도 아니고요. 그래서 되겠죠. 예. 그런데 정말 이렇게 세상이 굴러갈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어요. 이런 세상이 정말 올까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어, 제 다행히 아직 파이코인은 상장이 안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크게 실망하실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좀 세상 돌아가는 거 제, 제 나름대로 개인 견해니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서요.
바람 앞에 촛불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지금 막 이러니까, 지금 다른 데가 막 하니까. 그런데 어느 곳에서도 안 하는 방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바람 앞에 촛불이라는 거는 이 사람 아시죠? 다이애나 비. 이 사람 죽었을 때 그 엘튼 존이 불렀던 노래가 있죠. Candle in the Wind. 원래는 마릴린 먼로 때문에 이제 만들었다고 해요. 음, 그랬는데 어, 어, 당신이 뭐 정말로 막 모든 사람한테 사랑을 받고 심지어 한 겨울에 한국과 육이오 전쟁 때 한국까지 와갖고 여기 파병 군인들 와서 노래도 부르고 했잖아요. 그랬는데 언론들이 당신 괴롭히더니 나중에 죽을 때 뭐 뻘거벗고 죽었다 이런 것만 하더라. 참 얼마나 고되고 힘든 삶을 살았는지 알겠다. 이게 이제 원래 Candle in the Wind 노래인데 다이애나 비한테 뭐 바치는 시기적으로 그렇게 돼서 이제 했죠. 아, 뭐 실제로 이분이 그런 삶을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아무튼 노래 제목이 바람 앞에 촛불처럼 흔들릴 때도 있는데 파이코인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막 뭐 아사리판에 지금 이제 음 좀 뭐 케이와이씨도 늦어지고 그 다음에 요즘 막 노드도 스톱이 되고 이제 뭐 지금 이제 막 이제 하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죠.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다가 또 이 뜬금없는 이제 유럽에서 보니까 비허가형 블록체인을 하자. 이제 유럽에서 이런 안이 나왔나 봐요. 그래서 퍼블릭, 그러니까 허가형 블록체인이 있고 비허가형 블록체인이 있는데, 비허가형 블록체인은 이런 거죠. 이제 허가형 블록체인이 있고 비허가형 블록체인이 있는데, 어, 이더리움 뭐 저 이더리움이나 저 비트코인 같은 거는 비허가용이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공개형이죠. 공개형. 그다음에 물론 파이코인도 나중에 이제 비허가형으로 가는데, 요 기사가 참 재밌었어요. 그 유럽도 과거에 이제 그 과거에 러시아 자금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나가고 중국 자금도 비트코인을 통해서 나가고, 어, 지금 이제 뭐 아무튼 그런 그 그건 뭐 전 세계 사람들 마찬가지죠. 다 어, 정부에서 뭐 다 내 걸 다 알고 있으면 곤란하니까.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를 많이 활용을 했었었죠. 활용화폐를 많이 했었었는데 유럽도 그런 자금이 어마무시하게 많잖아요. 유럽은 뭐 생각해 보세요. 그 우리가 그 일 차 세계대전 뭐 이 차 세계대전 이렇게 하지만 그 전에 벌써 뭐 지들끼리 죽이고 뭐 아 그러니까 아주 행복하게 잘 살던 폴란드를 막 저 러시아하고 프러시아가 그냥 들어와서 나눠 갈로 먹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유럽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죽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주인 없는 돈도 많고 그게 유럽에 그런 돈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지금 그걸 어떻게 꺼내 쓰고 싶은 마음들이 뭐 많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들이 유럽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독일 총리가 맨날 얘기하는 multipolar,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극 체제가 아니라 다극 체제로 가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했었다가 이제 요즘 많이 찌그러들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 암호화폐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재밌는 얘기를 해요. 비허가형 블록체인을 기존 금융에 통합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금 이제 유럽연합 한 보고서에서 나왔는데 금융시장 인프라에서 비허가형 시스템을 고려해야 된다. 음, 중립성 및 경쟁 강화하고 스마트 계약을 통한 상호 운용 개선 가능성 등 이점도 하고 그리고 확장성도 있고 거버넌스 문제 같은 것도 있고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어차피 세상이 지금 뭐 이렇게 굴러가는데 뭐 케이와이 지금 유럽 은, 은, 유럽 은행의 케이와이씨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거기다가 막 난민을 받아들여 갖고 뭐 은행에 가서 계좌 개설할 수 없는 사람들이 금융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 중동에서 온 사람들 뭐 케이와이씨 문제가 보통이 아니니까 그거 좀 그냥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편안하게 하자 이 얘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게 많이 나오니까 제가 야 그냥 계속 이것만 하는 이제 케이와이씨를 지금 고집하는 이 파이코인이 정말 참 바람 앞에 촛불처럼 가고도 있는 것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으니까 정말 이 사람들 화폐혁명이 제가 보기엔 성공해요. 제가 보기엔 성공하는데 그래도 좀 잘 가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예를 들어 이거 보세요. 지금 케이와이씨 자체가 통, 통과가 안 되는 나라들이 있더라고요. 러시아, 벨라루스. 벨라루스는 뭐 러시아랑 한편이죠. 괴로움과 비슷하게 돼버렸죠. 크리미아, 크림반도. 우크라이나 땅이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먹은 거죠. 도네츠크도 그때 먹었고 지금도 또 먹은 거죠. 쿠바가 한국하고 교, 쿠바도 안 되더라고요. 이란도 안 되더라고요. 시리아도 안 되더라고요. 노스코리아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어, 뭐 러시아, 크리미아, 도네츠크는 이건 뭐 지금 러시아가 다 점령하고 있는 거. 러시아, 벨라루스, 쿠바, 이란, 시리아, 노스코리아 니네 안 돼. 여기 케이와이씨가 지금 안 되나 봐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랑 하면서 지금 모든 이 국제 금융 무대에서 퇴출됐잖아요. 이 스위프트 체제에서 퇴출을 시켜버렸잖아요.
그러면 파이코인 KYC 정책, 정책은 어떻게 되는 거죠? 스위프트하고 똑같이, 미국의 스위프트 정책하고 똑같이 간다는 소리죠. 스위프트에서 아웃된 나라들은 케이와이씨도 안 해주는 거예요. 어, 최근 들어서 뭐 중국이 대만, 대만을 뭐 어떻게 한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뭐 잘 모르겠지만 어, 러시아는 뭐 먹을 것도 많고 기름도 많아가지고 스위프트 체제에서 퇴출이 돼도 먹고 살 수 있었지만 중국이 스위프트 체제에서 퇴출되면 과연 될까? 뭐 그렇지만 뭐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뭐 대만 침공 얘기도 나오고 그러면은 중국에 있는 K, 파이코인 가진 사람들은 다 묶이는 건가? 케이와이씨만 안 되는 건가? 아무튼 뭐 그러니까 지금 어, 국 이런 파이의 이런 정책만 봐도 대세를 따라간다라는 거죠. 대세, 정확한 대세를 따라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 나라들을 제, 아, 지금 케이와이씨에서 빼버린 거 보면. 근데 이게 그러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키에르케고르 뭐 이름은 다 아실 거예요. 저도 뭐 옛날에 이름만 알다가 이제 뭐 피비 연구소 소장도 하고 이제 교수 노릇도 좀 하고 그럴라 그러니까 이제 책을 다시 봐서 그렇지 뭐 학교 다닐 때 저런 거 읽나요? 술 처먹으러 다니기 바쁘지. 키에르케고르라는 이름은 다 아시잖아요. 이 사람은요, 이 사람, 이 사람 거를 제가 최근에 다시 봤는데 파이코인의 이 진짜 사람, KYC, 진짜 사람, 개인, 진짜 사람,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그 진짜 사람들의 이성, 진실 존중, 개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느냐. 근데, 근데 그 개인이 이 사람이 쓴 책이 이런 게 있더라고요. Crowd is untruth. 뭐냐면 한 개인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떼거지를 이루게 되면 떼거지를 이루게 되면 이게 거짓이라는 거죠. 이거를 한국에서 번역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떼는 거짓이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왜 이 키에르케고르 얘기를 하냐면 지금 파이는 나름대로 지금 한 개인의 진짜 개인과 진짜 사람과 이 개인 존중 사상을 가지고서 이백삼십 개국 십억 명을 가려고 하는데 세상이 뭐, 아이 뭐 유럽도 그냥 하자 뭐 이런 안도 나오고 또 뭐 막 뭐 다 올라간다 그러고 아 그냥 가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세가 이거다라고 밀어붙이니까 이게 거짓이라는 거죠. 이게, 이게 여론이라는 게 그냥 막 쫓아가고 뭐 이렇게 이게, 이게 예전에는 통했는데 지금도 통했을까? 통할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되기 전에 얘기했던 거를 진짜 그렇게 밀어붙일까? 그러면 안 해도 되는, 안 해도 되는 지금 뭐 유럽에서도 은행에서, 유럽에서도 은행에서 그냥 뭐 이렇게 지금 어, 비허가형 공개형 블록체인을 도입해서 금융망을 확산하자라고 하는데, 파이코인식의 이런 지금 정책이 얼마나 정말 바람 앞에 촛불 같겠어요. 그러니까 저런 이제 안이 올라왔다라는 거죠. 이런 안이 유럽연합의 한 보고서가 올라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전반적으로 흐름을 보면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저런 막, 막 뭐 게리 위원장 자르고 그냥 막 언론인이 뭐 지금, 지금 우리나라도 뭐 코인에 대해서 세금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게 막 하잖아요. 이런 게 지금 뭐 푸틴 대통령도 어, 어 비트코인 정식 자산으로 인정할게. 어, 세금 내 이러고. <laughs> 근데 뭐 부, 채굴한 사람들은 뭐, 어, 뭐, 뭐 부가세 같은 거 팔 때 부가세 같은 건 안 내도 돼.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거는 또 이 돈 되는 거는 또 이렇게 뭐 양쪽 진영 없이 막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유럽도 그래. 그다음에 뭐 한국 및 뭐 암호화폐 하는 나라들 다 그래. 그다음에 파이에서 배제당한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도 그래. 대세가 전부 아 그냥 뭐 그렇게 뭐 개인이고 진짜 인간이고 가짜 인간이고 따질 게 뭐 있어. 그냥 돈 벌고 돈 버는 놈들한테 세금 거두면 되지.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이코인이 그런 와중에서 바람 앞에 등불처럼 지금 이 케이와이씨 신청을 또, 또 하나 사람들한테 좀 욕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또 한 달 연장했고, 여기서 십일월 삼십일에서 또 연장해서 십이월 삼십일로 갔고, 그리고서도 지금 이 케이와이씨 validator, 케이와이씨 검증, 검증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며칠 전에도 이제 저희 사무실에 이 케이와이씨 때문에 두 분이 오셨는데, 한 분은 자기 케이와이씨가 안 된다고 오신 거고, 그러니까 두 분, 어, 한 분은 케이와이씨가 통과되신 분인데 migration이 안 됐다고 잘못 오신 거고, 한 분은 케이와이씨 통과 안 됐다고 두 분이 오셔서 제가 그랬어요. 여기 케이와이씨 통과되신 분이 검증인 할 줄 아세요? 그랬더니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KYC 통과된 사람들이 검증을 안 해주니까 지금 천오백만 명 가면 그 open mainnet 한다고 그랬는데 자기 통과가 뭐, 뭐 몰라서 안 하는 것도 더 많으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안 되고 있는 것도 많잖아요. 그런데 이 정말 어, 어제도 또 두 분 오셨는데 그분들도 KYC 때문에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를 지금 밀고 나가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키에르케고르 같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뭐 그런 얘기하면 좀 길어지지만 이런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 진짜 사람들이 그냥 입으로만 얘기하는 민주주의나 입으로만 얘기하는 시장주의나 입으로만 얘기하는 자본주의가 아니고 이게 막 떼거지로 하게 되면 거짓이 많기 때문에 이 거짓을 활용해서 뭘 하려고 그랬던 게 지난 삼십 년간의 그 뭐 다보스 포럼이니 뭐 이렇게 어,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뀌긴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뀔지, 결국은 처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결국은 파이코인처럼 저렇게 개인과 그 개인에 대한 진실이 확인된 상태에서 금융이 가야 될 거예요. 유럽에서 뭐 이런 게 나오기는 했지만, 유럽에서 이런 게 나오긴 했지만 파이코인 지금 이런 정책이라든지 케이와이씨가 안 되는 나라들, 공식적으로 안 되는 나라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세상 흘러가는 판을 보면 얘네들이 성공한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앞에 촛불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지만 결국은 성공할 거고, 주변에 하도 뭐 이상한 소리 막 이렇다 그러는데 그냥 부비 부비 그냥 가자 뭐 그렇게 파이코인 내부에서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갈라지고 갈라지고, 그런데 진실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파이팅 파이코인.